네, 안녕하세요. SalesMap 대표 정희영입니다. 네, 이번 영상에서는 마케팅 쪽에서 많이 활용하는 이 workflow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네, 저희도 이렇게 굉장히 많은 오늘 workflow를 설정해 놓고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workflow는 좀 자동화와 관련된 기능이고, 마케팅 쪽에서는 특히나 관리하시는 고객의 수가 많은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런 좀 자동화를 많이 활용하시는 편입니다. 그래서 workflow에 대해서 간단한 개념부터 설명을 드리면은, 일단 workflow는 trigger와 조건, 그리고 delay, 그리고 액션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래서 trigger는 말 그대로 어떤 이 workflow가 언제 실행되게 하고 싶은지, 뭐 deal이 생성됐을 때 실행하고 싶은지, 혹은 뭐 고객이 어떤 web form을 제출했을 때 실행하고 싶은지, 이렇게 workflow의 시작 시점을 설정하시는 거고요. 조건은 이 workflow가 만약에 실행된다고 하더라도 예를 들어서 고객의 단계가 뭐 사용 고객일 때만 실행하고 싶다, 이렇게 조건을 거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특정 조건을 만족시킬 때만 workflow가 발동되게 할 수 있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이 delay는 이 workflow가 뭐 바로 실행되게 하고 싶냐, 혹은 뭐 3일 뒤에 실행되게 하고 싶냐, 뭐 일주일 뒤에 실행되게 하고 싶냐, 이런 것들을 설정을 하실 수가 있고, 그래서 액션은 이런 workflow가 발동됐을 때 우리가 뭐 이메일을 자동으로 보낼 것인지, 내부에 뭐 Slack 알림을 보낼 것인지, 뭐 CRM의 필드를 수정하실 것인지, 뭐 담당자를 배정할 것인지, 이런 다양한 그런 액션들을 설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기본 개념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이 workflow 기능은 사실 고객분들마다 굉장히 활용 사례가 되게 다양하고, 왜냐면은 굉장히 자유도가 높게 설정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가 좀 예시를 좀 미리 가져왔어요. 좀 고객분들이 자주 사용하시는 그런 예시를 먼저 좀 준비를 해봤고, 첫 번째로는 이 web form이 제출됐을 때를 trigger로 사용하시는 경우가 많으세요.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도 도입문의 web form을 이렇게 SalesMap 내에 만들어 놓고, 이건 저희는 도입문의이기 때문에 조금 온도가 높은 그런 고객분들이 제출해 주시는 web form이라서 lead까지 함께 생성 옵션으로 만들었는데요. 이때 만약에 제품 소개서 요청을 체크를 하신 고객분들 대상으로 발동되는 workflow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lead가 web form 제출 이런 trigger를 걸어놨고요. 그게 만약에 도입문의 landing page에 있는 그런 web form이라면은, 그리고 만약에 도입문의 요청 사항에 제품 소개서 요청이 있다면은 이라는 조건을 걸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액션으로는 우리가 그런 제출된 그런 내용들은 sales pipeline 쪽에 바로 첫 단계에 deal 전환을 시켜 놓자, 이렇게 일단 액션 첫 번째를 걸었고요. 두 번째로는 파이프라인 중에서 미팅 의사 확인 단계로 우리가 이걸 놓자, 이렇게 자동화를 시켜 놓고 이름 규칙도 정했습니다. 그리고 그 web form을 제출했으면은 고객분들께 바로 이제 연락을 빨리 드려야지 deal 성사율이 올라가니까 내부에 sales 컨설턴트 두 분을 번갈아 가면서 배정을 하자, 이렇게 담당자 배정 액션을 걸어놨고요. 그리고 이제 바로 discovery call을 하실 수 있도록 discovery call to do를 걸어 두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SalesMap 소개서 그리고 저희 쪽 블로그 글이 몇 개 같이 나가는 그런 제품 소개서 전달 그 이메일 템플릿을 고객분들께 바로 발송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자동화를 시켜놨습니다. 그렇게 저희 이제 SalesMap 쪽에 있는 그 웹 폼과 이 워크플로우를 좀 같이 좀 섞어서 활용하시면 굉장히 활용도가 높은 경우가 많고, 다음으로는 저희 쪽에 이건 이제 예시 워크플로우인데요. 똑같이 동일하게 고객분들께서 어떤 도입 문의를 제출을 하셨는데 만약에 이제 그 관심 상품이 A일 경우에, 즉 그 상품별로 좀 다르게 우리가 워크플로우를 짜야 될 경우에 예시에 대해서 준비를 해봤어요. 그래서 만약에 상품이 A면은 그 상품에 대한 내부 담당자가 있을 거잖아요. 그래서 정의영이라는 사람이 A 상품에 대해서 다루고 있다. 그러면은 담당자를 정의영으로 배정하고 특정 슬랙 채널에 다음과 같은 안내 메시지를 발송을 하자. 저희 같은 경우에도 이거를 슬랙 메시지를 다 커스텀이 가능하고 어떤 채널에 보내고 싶은지를 다 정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슬랙 메시지를 보내고, 그리고 A 상품과 관련된 이제 이메일 안내를 보내자. 그리고 A 상품과 관련된 to-do를 만들고, 우리가 이제 A 상품을 영업을 할 때 꼭 체크해야 되는 그런 포인트들이 있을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잊어먹지 말고 체크할 수 있도록 노트를 생성을 해두자. 이렇게 자동화를 세팅하시는 예시를 만들어 봤고요. 그리고 다음 예시로는 저희가 고객분들께서 이 워크플로우를 활용하실 때 굉장히 많이 활용하는 그 트리거가 이 날짜 관련된 업데이트 트리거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계약 종료일에 30일 전이 됐을 때 좀 재계약을 신경을 쓸 수 있도록 또 이런 것들을 많이 신경을 안 쓰면 잊어먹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계약 종료일 30일 전으로 워크플로우 트리거를 걸어놓자. 혹은 우리가 계약 종료일 14일 후로 걸어놓고 재계약 일이 지났는데도 만약에 아무런 일이 진척되지 않는 고객분들 상대로 트리거를 걸어놓자. 이렇게 설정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재계약 30일 전이 됐을 경우에는 내부 쪽에는 재계약 프로세스 관련된 to-do를 걸어놓고, 그 다음에 고객분들에게는 재계약 종료일이 다가오니까 리마인드를 드리는 이메일 템플릿을 만들고 이걸 자동 발송하실 수가 있겠죠. 그리고 또 다음으로 저희가 이제 예시를 들 수 있는 게 이제 세일즈 파이프라인 쪽에서 관리를 하실 때 예를 들어서 우리가 미팅 의사 확인 단계 혹은 미팅 약속 완료 단계가 됐는데 14일 동안 아무런 이제 파이프라인 단계에 대한 업데이트가 없다. 이 딜이 이 자리에서 진척되지 않고 계속 머물러 있다라고 했을 때는 우리가 이 14일 동안 머무르면은 우리가 follow-up to-do를 만들어서 우리가 자체적으로 잊어먹지 않게 리마인드를 하자. 네, 이런 식의 자동화도 굉장히 많이 활용하시는 편입니다. 그래서 이런 날짜 관련된 그런 트리거를 활용하시는 예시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 마지막으로 제가 준비한 예시는 이 CRM의 이제 데이터 관리 자체를 좀 이 워크플로우를 가지고 활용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세요. 예를 들면은 우리가 이런 약속을 할 수 있잖아요. 이 CRM이라는 게 결국에 이 안에 있는 데이터가 많아져야지 활용도가 높아지니까, 우리가 만약에 미팅을 약속을 완료한 고객은 최소한 이 그 회사에 대한 뭐 매출과 직원 수 정보는 조금 우리가 적어 놓자. 나중에 볼 수 있도록. 그리고 첫 미팅이 끝나고 나서 우리 자체적으로 우리 고객이 정말로 얼마나 영업 기회가 있을지에 대한 그런 미팅 qualify score 같은 것들을 만들어 놔서 적어 놓기로 약속을 했어요. 그러면은 이걸 사실 약속은 했지만 잘 안 지켜질 수도 있잖아요. 워낙 또 바쁘기도 하고 하니까. 그러면은 이런 필드들을 안 적었을 때 이런 필드들을 적으시라라고 슬랙 메시지로 이제 리마인드를 보내는 거죠. 네, 그래서 우리가 특정 조건에서 어떤 데이터 필드를 적지 않았을 때 그런 데이터 필드를 적으라는 그런 리마인드 알림을 슬랙으로 보낸다. 예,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하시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그 워크플로우에 대해서 굉장히 좀 여러 가지 사례를 말씀을 드리면서 설명을 드렸는데, 워크플로우는 정말 회사별로 활용법이 굉장히 다양하세요. 그래서 우리 회사만의 워크플로우를 설정하실 수 있기를 바라고, 혹시라도 워크플로우를 설정하시면서 어려움이 있으시다면은 저희 쪽으로 문의를 주시면은 저희가 안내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